11월 18일 종목 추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추량파가 추천하는 종목은 긍정적인 시황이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거나 악재가 과도하게 반영된 종목을 선별하고 추량파가 자체 제작한 프로그램의 신호로 최종 매수를 결정합니다. 금일 진입하는 종목과 기존에 진입한 종목들은 저녁 종목 분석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금일은 시간 관계상 매매 기준가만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추천 이유에 관련한 영상은 잠시 후 10시 이전에 업로드하겠습니다. 추량파의 이탈가는 종가를 기준으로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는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4만원 아래에서는 분할로 매수하시면 됩니다. 또한 추량파 평단가인 36,000원 부근까지 하락한다면 적극 매수를 권장합니다.
다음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어제 진입가를 말씀드렸는데 체결이 되지 않아서 오늘 다시 매수 대기합니다. 다만 화이자에서 자사가 개발한 코로나 치료제에 대해 복제를 허용한다는 뉴스가 있어 목표가와 이탈가를 짧게 잡았습니다. 매수가는 21만 3천원, 목표가는 22만 9천원, 이탈가는 20만 5,500원입니다.
다음 진입 종목은 LG생활건강입니다.
LG생활건강의 매수가는 시초가의 50%, 118만 5천원의 50%입니다. 목표가는 137만 2천원, 이탈가는 115만 5천원입니다.
다음 진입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의 매수가는 시초가의 50%, 25,600원의 50%입니다. 목표가는 29,550원, 이탈가는 24,000원입니다.
다음 진입 종목은 대상입니다.
대상의 매수가는 시초가의 50%, 23,550원의 50%입니다. 목표가는 25,200원, 이탈가는 23,500원입니다.
잠시 후 추천 이유에 관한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